오늘도 건강하고 은혜롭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샬롬 하나되게 하소서 박에스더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잠언 칠 장 십이 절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한 노래 듣고 시작해야죠. 첫 곡으로 조준모 님이 들려드리는 그의 생각 들으시면서 박에스더의 하나되게 하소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그의 성실 새롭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상처받고 대화가 단절되고 불편한 가정들이 그저 혈육의 정 때문에 힘겨울 정도로 살아가는 가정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안식처인 소중하고 따뜻한 가정이 더 이상 영혼의 고향처럼 쉼을 얻기에는 어려움이 어려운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을 쉴 수 없고 감옥 같고 답답한 가정에서 뛰쳐나와 거리와 광장과 모퉁이에 서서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에게 사랑을 구걸하고 인정받기 위해 사람을 찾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수많은 아픔과 상처로 집에 갈 수 없는 사람들, 집은 있지만 너무 먼 이국 만리에 와서 외로워 버거하는 사람들, 인정과 사랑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이 삶의 무게와 버거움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자기가 지켜야 할 양심과 원칙 등을 잃어버린 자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닐까요? 세상에서 채워줄 수 없는 것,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구멍난 가슴에 채워줄 수 있는 것은 변하지 않는 따뜻하고 인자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굶주리고 피투성이고 망가진 것 같다 이제는 안 받아주겠지 하며 받아줄 수 없는 어떠한 상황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생명의 양식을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보시면 어떨까요? 외롭지 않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인 잠언 칠 장 십이 절 어떠셨나요? 오늘도 너무 은혜로운 끝곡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에스더 목사였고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함께 들으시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샬롬, 하나 되게 하소서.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